안녕하세요. 민중당 상임대표 이상규입니다. 아니, 오늘부터는 매주 한 꼭지씩 정치 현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그 주제는 문무일 총장입니다. 이 모습을 보시면 어, 검경 수사권 조정안에 대해서 민주적 원칙에 어긋난다면서 문무일 총장이 이소룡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뭐 그래봤자 뭐 그렇게 웃기지는 않습니다. 사실 이 검경 수사권 조정은 정부가 이미 합의를 한 내용입니다. 왜 이렇게 반발하는 것일까? 그 이유는 딱 하나, 검찰이 기존에 갖고 있었던 기소 독점주의가 허물어진다는 데 있습니다. 재판에 넘기는 기소 권한은 오직 검찰만 갖고 있었는데 이것이 무너지는 상황이 되니까 사전에 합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 내부에 반발이 생기고 이 반발을 문무일 총장이 대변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기소 권한이 어떻게 제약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검경 수사권 조정안이 되겠는데요. 여기 보시면 어, 검찰이 수사 개시 권한이 이렇게 명시가 되어는 있지만 이 경찰의 수사에 대한 지휘 권한을 검찰이 갖고 있음으로써 실질적으로는 수사는 경찰이 하더라도 이것을 진행하는 전반을 검찰이 통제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요 수사 지휘권을 없애거든요. 어? 수사 지휘권하고 기소권하고 무슨 상관입니까? 예, 상관이 있습니다. 어떤 사건에 대해서 경찰이 지금은 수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종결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종결한 사건은 아예 기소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. 그전에는 수사도 통제하면서 검찰이 기소 여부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경찰이 종결해버리면 검찰이 더 이상 진행할 수 없게 되는, 검찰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누려왔던 기소 독점주의가 허물어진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